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스트 이호준입니다. 어, 제 앞에 놓여있는 게 이게 오븐기입니다, 여러분. 오븐기인데, 이스타 오븐기라고 제가 그, 올 때 이제 이혁 쇼스트 방송을 보면서 왔는데, 음, 정말로 그 카메라에서 볼 때보다는 더 제가 딱 막상 눈 앞에 두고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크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작지 않나라고 생각했는데 요 정도면은 어, 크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리할 때 또 너무 작으면은 요리할 수 있는 게 한정되어 있는데 또 이 정도 크기면은 여러분이 그냥 가정에서, 일반 가정에서 드시는 음식이라면 무난히 다 소화할 수 있을 만한 크기니까 오늘 한번 집중해 보시고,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도 이런 그 오븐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 게, 제가 항상 이 방송 내내 하면서 이제 어머니 디스를 너무 많이 해서 죄송하긴 한데, 어머니가 이제 요리 실력이 객관적으로 이제 별로 있는 편이 아니시다 보니까 항상 메뉴가 한정적이에요. 그렇다고 이제 뭐 다른 메뉴를 요구하자니 너무 제가 말하기에도 약간 민망하고 너무 힘든 걸 아니까, 번거롭고 힘든 걸 아니까 제가 말씀드리기도 약간 까다로웠는데, 요런 오븐기가 하나 있으면은 제가 그걸 자신 있게 어머니 여기 넣고 그냥 돌리면 된다고 이런 식으로 그냥 자신 있게 얘기하면 될 텐데, 저희 그 요즘 요리 프로그램 되게 많잖아요. 그거 보다, 보, 보다가 어 저거 진짜 해먹고 싶다 싶어가지고 레시피를 이제 찾아봐요. 레시, 방송 끝나면 레시, 레시피 다 나오잖아요. 찾아보면은 꼭 이렇게 아 오븐 막 이렇게 들어가 있거나 뭐 그런 그 요리가 있으면은 거기에서 이제 아 오븐이 있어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포기를 하게 되는데, 이제 여러분 사만 구백 원만 투자를 하시면 가정에서도 그런 셰프가 요리하는 요리, 럭셔리한 요리, 맛있는 요리를 가정에서 만드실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가장 큰 장점이 요리를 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진다는 것과 좀 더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프라이팬으로 동시에 둘 다 되는 요리들이 있죠. 프라이팬을 하거나 오븐을 하거나 그랬을 때, 아, 계속 왔다 갔다. 그냥 하나 아이디로, 하나 아이디로 정착하셔도 됩니다. 네, 하나 아이디로 정착하셔도 되고, 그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은, 그, 저희 헷갈리니까, 아, 효준쇼님 고생했어요. 해, 해, 해까지인가요? 아, 고맙습니다. 아, 해양님이세요? 그 학까지 안 적혀서 지금 왔다 갔다 하신 거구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열 자까지밖에 저희가 안 돼요. 근데 지금 열 자가 넘으셔서 학까지 안 된 것 같은데, 네. 아, 고맙습니다. 음. 어제 제가 진짜 어떻게 할지 몰라서 인사를 먼저 드렸는데, 그래도 지금 오늘이 오월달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사월달까지 오월달이면은 나중에 이게 복잡해지니까 오월달을 그냥 하루 하는 건데, 그래서 약간 고민을 하다가, 어, 일단 그래도 스케줄표에 나와 있는 거니까 프로라면 어, 나와야 되지 않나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제 간단하게 그냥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뭐 지금 혜영님도 감사드리고 또 어제 와주신 분들, 아, 또 윙님 뭐죠? 윙, 윙님도 또 바로 알고 와, 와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어, 네, 감사드리고, 그 지금 오 분이 지금 혜영님 제가 처음 하는 거잖아요, 이거. 이거 지금 오늘 첫 방인데 <laughs> 궁화도 지는 거, 와, 진짜 오, 오늘 방송, 아, 왜 이렇게 슬픕니까? 어? 너무 슬픈데, 진짜. 아니, 그, 제가, 어, 되도록 여러분 많이 뵙는 방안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그 남으시는 분들도 보니까, 아, 좀 그럴 것 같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서 일단 그, 전부 다 최종 이제 상담이 이제 다음 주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어, 아무래도 근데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도 인사를 일단 드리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 지금 아무튼 대대적인 그 개편이 있고 하루에 이제 한 채널로 운영하다 보니까 뭔가 좀 더 물건의 퀄리티는 그리고 방송의 질은 높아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래도 계속 무궁화 시청해 주시고 좋은 상품이 있으면은 그냥 구입하세요. 어, 구입하시면 됩니다. 좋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무궁화가 그것만은 진짜 다른 건 몰라도 무궁화 그것만은 좋거든요. 어, 똑같은 상품을 저렴하게 판다는 게 좋은 거니까 어, 같은 제품이라면 무궁화에서 그냥 계속 구매를 해주시고 추억을 살리면서 뭘 안 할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아, 괜찮습니다. 아, 하세, 하세요. 괜찮아요.